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아모스 3장.
나 여호와가 너희에 관하여 말하는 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 자손아, 내가 미츠라임 땅에서 올라오게 한 그 모든 족속에 관한 것이다. 그 땅의 모든 족속 중에서 너희만을 내가 알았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 때문에 너희를 벌할 것이다. 두 사람이 약속하지 않았다면 함께 가겠느냐?
사자가 먹이가 없는데 숲에서 으르렁거리겠느냐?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그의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새가 올무가 없는데 땅의 덫에 쓰러지겠느냐? 덫이 잡은 것이 없는데 땅에서 튀어오르겠느냐? 뿔나팔을 성에서 불면 백성이 떨지 않겠느냐? 악이 성에 있으면 여호와가 한 일이 아니겠느냐?
참으로 주 여호와는 그의 비밀을 그의 종들인 예언자들에게 드러내지 않고는 어떤 일도 행하지 않는다. 사자가 으르렁거리니 누가 두려워하지 않겠느냐? 주 여호와가 말씀하시니 누가 예언하지 않겠느냐? 아시돗의 궁전들과 미츠라임 땅의 궁전들에 듣게 하여 말하여라. 쇼므론의 산들에 모여 그 가운데서 일어나는 많은 혼란과 그 안에서 일어나는 압제들을 보아라.
그들은 정직한 일을 행할 줄 모르며 여호와의 말씀, 그들의 궁전들에게 폭력과 파괴를 쌓는 자들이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적이 이 땅 주위에 있어 네 힘을 네게서 떨어지게 하며 네 궁전들이 탈취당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목자가 사자의 입에서 양쪽 다리나 귀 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그렇게 쇼므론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이 침대 모서리나 침상 조각처럼 건져질 것이다.
야곱 집에 관하여 듣고 권고하여라. 만군의 하나님 주 여호와의 말씀. 내가 이스라엘의 범죄들 때문에 그를 벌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리니 그 제단의 뿔들이 잘려서 땅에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내가 겨울궁을 여름궁과 함께 치리니 상아궁들이 멸해지고 큰 궁들이 사라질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 아멘.
아멘.